We had our heads in the clouds. Thought we had it all figured out.
안 나오나요? 아, 끝나. 전어들은 낮게 있네.
음.
전어 잡아볼까?
아유, 저 조그만한 거.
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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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,
음.
밑밥 뿌려놨더니 전어 때 난리가 났네, 여기.
아우, 정말 많다.
그 튀는 게 저 다 전어예요.
그러니까. 전어 떼가 많네, 애기 새끼들이.
조금 있다, 전어 낚시.
아, 대박이다.
초방 뿌리면 되겠다, 여기.
저 잡아서 뭐해.
우리 옛날에 여기 전어 잡아서 전어로 미끼 쓰지 않았어?
<laughs> 고등어는 어디 간 거야? 잡았어?
잡았어? 뭐야? 아, 숭어야?
우와. 어? 정말? <laughs> 어! 뭐야?
오, 숭어 같아, 고.
고등어 아니야?
갖고 놀자, 씨.
어, 크다.
숭어네, 숭어.
숭어네. 웬일이야?
음, 숭어네, 숭어. 에이.
숭어를, 숭어는 싫어. <laughs> 냄새나?
아, 나 숭어 싫은데.
오, 그니까. 놔줘버려.
갖고 놀자, 그냥. 숭어, <laughs> 숭어, 숭어 잡았어.
올려봐. 살짝 올려봐. 아, 고등어로 잡았다. 숭어가 잡혔어.
어, 물메기네.
<gasps> 웬일이야. 새끼다. 새끼인 거지.
아유, 내 새끼야, 이 정도면 사이즈 좋네.
오, 오, 오.
<laughs> 물 좀 먹여?
어?
어우, 깨끗하다, 야.
그러네. 웬일이야.
야, 이, 입이 안 감긴다, 야. 물 좀 먹이면, 물 좀 먹이면 떨어져.
진짜 팔딱거리네.
제대로 먹었는데, 바늘에 제대로 꼈는데,
오, 어떡해. 잡아서 풀어줘야지.
야, 낚싯대 풀어주자.
어, 그 정도야?
약한 거 써가지고.
오빠 장갑 줄까?
그냥 눈이 있잖아. 그래도 잡았네, 첫 숭어.
그러네. 큰 왕건이 잡았네.
저게 뭐죠? 숭어 새끼. 야, 저건 숭어 새끼야.
왕건이 잡았네. 오, 꽤 크다.
어이구, 크네.
오빠, 장갑, 장갑으로 해.
제대로 벌어졌네, 야.
와.
제대로 먹혔어. 어우, 깨끗하다.
오, 크네? 어. 와, 오빠.
숭어 해 먹자.
<laughs> 송어에 싫어.
장갑 줘. 자, 사진 한 장 찍어.
잠깐만.
와, 꽤 크다, 오빠.
<laughs> 꽤 크네. 좋네. 아, 사이즈 좋네.
오, 밑에 있을 때는 되게 쪼만해 보였는데 되게 깨끗하다. 이렇게 세워봐.
아, 잡기 싫, 잡기. 내가 비린내 날까봐 잡기 싫어서 그런데, 어우, 정말 깨끗하네요.
음, 너 왜 왔니?
아, 숭어 한 마리 잡았습니다.
숭어 봐. 어머, 새끼 숭어랑 다녀. 어디 갔어? 안 먹네, 식사리. 어?
야, 얘네가 이렇게 겁떠가지고 없네.
먹는 거 아니야?
밥도 먹네.
되게 웃긴다. 오, 먹는다. 먹으러 왔어.
저러다 쑥 들어간다고, 이제.
먹으러 왔어.
미끼가 계속 떨어지잖아, 밑으로. 저 입질 있잖아. 쑥.
그렇지.
이제 밑에서 치는 거, 이제.
새끼도 왔어. 새끼, 전어.
어휴. 뭐가 먹었는데, 아이씨, 떨어졌다.
사라졌습니다.
<laughs> 아, 나 너무 작아가지고, 고등어인 줄 알았어.
숭어. 뭐야. <laughs> 쪼만하다.
<laughs>
아이고, 새끼네.
아이고, 새끼야. 완전 새끼네. 아, 너 먹을 걸 뭐, 뭘 그렇게 제대로 먹었네.
그러네.
아이고, 힘은 천안의 장사야, 아땅하네, 숭어는. 자, 너는 나 나가라.
슝. 숭어 잡으러 오셨습니까?
어휴, 씨, 감기지가 않아, 니.
<laughs> 얼마네? 오, 크다.
크다.
더 커.
<laughs> 크다, 이건. 오, 크다.
오.
어, 어, 바늘털이.
털었어?
어, 털었잖아. 아니, 안 털었지. 잡아, 얘 못 나가, 나한테는. 그럼, 못 나가.
드롭봉 하실래요?
네?
드롭봉 하실래요?
아, 예, 제가, 제가 드롭봉 할게요.
할 수 있어?
아이, 그럼. 갖고 놀아야지, 좀.
오.
피 안 주게 <laughs> 옆으로 가서 놀아야지. 야, 오빠가 그 이상해.
야, 큰 거 물었네.
방어도 갖고 오는데. 이렇게 바람 좀 한 번씩 쫙 좀 먹여주고.
에휴.
<laughs> 오, 크다, 야.
아까 거보다 큰 거지? 어, 올라온다. <laughs> 왜 또 잡혀가지고 너. 으! 왜 또 잡혔니? 아유, 크다.
크다, 이건.
오, 통통하네.
우와, 이건 크네.
엄청 크네.
아까 거보다 훨씬 크네.
오, 조심해. 오, 뻐끔거려, 뻐끔거려. 오, 뻐끔거려, 뻐끔거려. 엄청 커. 아! 우와.
고, 고등어는 안 나오고 숭어만 나오네요.
우와.
야, 너 왜 잡혔어?
<laughs> 야, 너 왜 떴어?
아, 진짜.
깊게 있는 것 같아, 깊게.
어, 애들이 다 밑으로 내려갔나 봐.
음.
걔도 올라오긴 하는데.
어, 올라온다.
오. <laughs> 오, 넓적하네. 넓적해.
전어는 금지체장이 없고 십삼 센티미터인데 지금 보면 제가 볼 때 한 십삼 센티미터는 넘을 것 같아요. 그쵸? 어, 지금 이런 전어들이 삼길포에서 잡히고 있습니다. 지금 고등어들은 없고 전어들만 지금 올라오고 있거든요. 고등어는 오늘 하루 종일 했는데, 아, 하루 종일이 아니고 간조돼 가지고 계속 했는데 고등어는 올라가지 않고 그 전어들만 엄청 지금 올라오고 있어요. 예, 지금 전어 낚시 하는데 다 사이즈는 고만고만 한 십오 센티미터 이상? 뭐 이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밑밥 주면 바로 입질을 하고, 지금 보면 또 입질 들어오죠. 지금 물이 들어오는 상태여 가지고 물이 이제 여기는 찰 정도가 돼 가지고 고기들이 밑으로 좀 내려간 것 같아요. 예, 밑으로 내려가면 지금 저렇게 입질이 오고 있습니다. 자, 또 올라오네요. 오, 얘는 사이즈가 좋네요.
오, 사이즈 크다.
두 마리 중에 한 마리. 그러니까 보통 요러, 요 정도. 어, 뭐 다. 오, 얘는 뭐,
크다.
한, 잠시만, 어디 보자. 이십일 센티미터니까요. 한 십오 센티미터? 한 십오 센티미터, 십사 센티미터 정도 되겠네요.
기다려봐. 올려.